네.
아,
엄마.
왜?
완전 한 단계.
짠. 열어보세요. 몇 개 있어?
둘, 셋, 둘, 셋, 해봐, 셋.
자동차 챙기고 어디 놀러 가요?
오.
놀러 갑니까?
응. 네.
용원이 어디 재밌는 데 갑니까?
네. 됐어.
아, 네. 갔다 오세요. 안녕. 파자마 파티에 같이 입을 파자마도 하나씩 사놓고 도너츠도 미리 빨아서 준비해놓고, 그치? 청소도 했고. 너무 힘들어서 내게만. 애들은 좋아하겠지? 좋아해줘라.
이거 뭐 할래? 나 이거
벌써 떼버렸지요.
여기서 뭐 할래?
아니, 둘이 뭐 하는데? 낮잠 잔다며.
처럼 생겼어. 아, 걔 맞아. 걔 내용의 도도리야.
엉덩이 탐정이 좋은 초등학생들.
깨, 깨, 야, 뭐야!
간식을 준비. 근데 이게 다 녹고 있다고. 녹아 있다고. 저기 앉아봐. 하나, 둘, 셋. 뿌. 뿌. 뿌.
하는 거 뜯어주고. 시원아, 인형도 줄게. 음. 자, 인형.
맛있어?
응. 고마워. 최고의 풍선 보는 사람이야.
아빠.
응, 먹고 닦아줄게.
이거 터, 터뜨리고. 어, 하나, 아,
이거를 쏟다. 오늘 밥은 일 단계.
안 키워도 집에 진드기가 많아서
까까.
음,
스파이더맨이 다 잡아먹어.
아까.
햄. 이거는 햄.
햄.
음.
햄.
멧돼지를 잡아먹어. 이러고 어떡해요.
유, 유.
야, 우리도 후식 먼저 먹어. 아.
우리의 파자마 파티를 위하여.
응.
그건,
건배!
위하여.
근데 나 너무 힘든데.
네.
아니, 니네 뭐 티비 평범하게 볼 수 없어? 어?
이렇게?
진짜, 진짜 이해가 안 간다. 아우, 정말.
이렇게?
어, 안 돼, 안 돼. 화분, 화분, 화분. 우리 집 유일한 화분. <laughs> 둘이 추억의 유치원 사진 보는 거야?
응. 유치원 생활도 추억.
음.
여기.
아, 맞았어.
이거 너무 귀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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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는구나. 여기서 나는 것 같은데. 어? 여기서 나는데. 야! 아! 야!
엄마는 왜 들어와? 지연이 겨우 이거였어. 어, 우리, 우리 우정의 아이돌 컬렉션.
우도.
야, 빨리 도와줘.
우도.
완성! 야, 러브, 러브, 러브.
듀, 듀, 듀.
유유유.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야야야야.
헤이야,
야야야야.
잠버릇이에요, 잠버릇. 어, 대머리 장난로프.
맨 끝에 까만 머리 조금 달려있는 거?
아, 그, 난 그거 말한 건데. 그게 대머리 장난로프야.
오늘 조식, 유부초밥. 어, 아윤이 좀 잘하는데?
어, 이빨 만, 이거 보고 만들고 있어.
음. 이걸.
사람처럼 생긴 쿠키 완성.
빵도 만들어보고 싶다. 캐릭터.
나는 먼저 이 단계 완전 똑같이 만드는 쿠키 프레스. 엄마, 슬픔이 없어?
상품이 있지롱. 야, 하트도 잘 나왔.
슬픔이.
그럼 난 이 슬픔을 먹어버리겠어.
나 그럼 뭐로 해?
근데 가짜로 너의 슬픔이라고 할까? 울고 있어야지. 슬픔이.
헤비 헤비 헤비. 엄마, 어떻게 하냐고.
아, 이거? 마지막 냉면까지. 빼꼼 이거 뭐야? 빼꼼.